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은별 언니, 저 다 외웠어요, 이름. <laughs> 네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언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, 언니 마지막으로 다리 한 번만 찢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우와! 하나, 둘, 셋. 빠르게 찍읍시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오! 하나, 둘, 셋. 어, 나 목소리 너무 컸다. <laughs> 와, 너무 멋있어요. 감사합니다. 네, 단체로 볼게요.